자리가숲나이렇게이랑 숲이랑 고이랑 로메다 자리 랑또똥랑똥검랑 숲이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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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숲아프숲성랑 숲이랑 숲이이랑이 하늘아, 밥 먹자. 에? 네? <laughs> 그, 했 어제 사촌공항에서 오다가, 뭐, 사촌이 옥수수 많이 변한 거 봤지? 아, 인자여도 할 일이 억수로 많다이가. 오랜만에 왔는데, 동네 한 바퀴 쫙 돌면서, 차차히 생각해봐라. 알았지? 지친 하루는 내 맘을 점점 작게 하네. 어디서 잃어버린 건지 내 꿈을 나도 잊고 살았지. 찍어볼까? 어? 안녕하세요. 네. 어? 뭐 하세요? 아니 혹시 어제 그? 네. 아 근데 어릴 때부터 이름이 하늘이에요. 그걸 어떻게 아세요? 여기 계속 사셨고. 네. 아. 아. 나 강별. 아니 우리 어릴 때 이거 기억 안 나? 강그 강별? 어어 어, 웬일이야? 우리 어릴 때 말이야, 어? 맨날 둘이 손 잡고 별 보러 다니고 그랬잖아. 어, 야 진짜 못 알아봤어. <웃음> 웬일? <웃음> 그런데 왜 음악을? 뭐 어쩌다 보니까 더 하고 싶은 게 생겨서 아직도 우주 쪽엔 관심이 있고 지금 와서 내가 뭐할수있는게 뭐가 있겠어? <laughs> 야너 예전에 과학 탐구가 경... 됐어. 그만해 옛날 얘기. 하기 싫은 얘기라면 미안해. 그런데 너 노래는? 어제 아버님이 너 완전 가수라고 얘기하시던데 그것도 잘안 됐어. 하늘아, 별도 가끔 구름에 가려지잖아. 근데 뭐 그렇다고 별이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. 너 진짜 여전하다. 맨날 별 얘기. 음, 맞다. 오늘 여기서 별 보면 진짜 이쁜데. 나랑 별 보러. 하지 않을래. 같이 보자. 아 이제 잘 보는 것 별. 별보는... 고 그럼 뭐 노래는 나 혼자 들을 수 있게. <laughs> 괜찮아. 편하게 편하게. 음. 노래를 아, 아직도 기억해? 아 그럼 당연하지. 야 네가 직접 지은 거잖아. 우리 별 보러 갈 때마다 네가 불러주던 거. <laughs> 이 자리도 보면 하나하나는 그냥 별이지만, 함께 모이면 새로운 이야기가 되잖아. 둘 어? 다? 응. 별처럼 다시 빛날 수 있을까?